일 번 문제. 일 번 문제. 지금 삼각형 이렇게 주어졌고 얘 중점이야. 여기 여기 중점. 요 변의 중점. 요 삼각형의 요거 중점. 중점. 자, 이렇게 주어졌을 때 엠엔의 길이 요거를 구해라. 결론부터 얘기하면 요 길이랑 똑같아. 자, 왜 이렇게 되냐면 지금 요 삼각형에서 먼저 보면 디비씨에서 보면 중점을 연결했으니까 이거 두 배니까 이거 얼마야? 팔이 돼. 그치? 그리고 요 삼각형에서 보면 에이비씨에서 보면 중점을 연결한 거기 때문에 반이 돼. 그래서 얼마야? 사가 되는 거야. 그치? 결국에는 사 센티미터. 그래서 이렇게 밑변을 공유하면서 두 개의 삼각형이 주어졌을 때 결국 요 길이랑 요 길이는 같게 될 수밖에 없어. 그치? 여기에서 봤을 때 반, 여기에서 봤을 때 반이 되니까 둘 다 이거의 반이 되기 때문에 길이는 같다. 자, 요거 앞에 예제 문제에서 다 다뤘긴 했는데 결국에 뭐냐면 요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라 라고 했어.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보면은 요거는 요 길이의 반이니까 이분의 칠. 그치? 피알. 그럼 요거는 요거의 반이니까 이분의 오. 요거는 이분의 팔. 사지만 그냥 통분 어차피 할 거니까 더 할 거니까. 그래서 얘네들 다 더하면 이분의 뭐야 십오에다가 이십. 결국에 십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. 센티미터. 자, 근데 이렇게 보면 된다 그랬어. 이 큰 삼각형과 요 안에 있는 중점을 연결한 삼각형은 닮음 삼각형이 돼. 에스에스에스 닮음. 그러니까 결국에 닮은비 둘레가 바로 닮은비랑 똑같을 거야. 그러니까 이 둘레의 반이 이거의 둘레가 될 거야. 그럼 얘를 전체를 다 합하면 이십이잖아. 그래서 이십의 반인 십. 이렇게 바로 생각해서 구할 수도 있다. 자, 오 번 문제. 자, 얘는 삼각형을 나눠서 생각해보는데 결국에는 피씨의 길이를 물어보는 문제. 자, 일단 요 삼각형을 먼저 볼게. 자, 요 삼각형에서 지금 요 길이가 이이기 때문에 얘는 두 배, 즉 얼마야? 사가 나오겠네요. 사. 그치? 자, 그 다음 요 삼각형에서 볼게. 자, 요 삼각형에서 보면 요거의 두 배가 얘가 될 거 아니야. 그치? 그러니까 이거는 팔. 자, 그러니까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것은 요걸 물어봤잖아. 이거 피씨. 피씨니까 당연히 팔에서 이를 빼주면 되네. 그래서 육 센티미터. 자, 이렇게 정리해줘도 되고.
자, 칠 번. 칠 번은 자, 요런 모양일 때이고 평행선이 주어졌다라고 했을 때 지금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뭐라고 그랬어? 합동이 된다 그랬다고. 합동 조건은 에이에스에이. 됐지? 요 변의 길이 요 변의 길이 같다라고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막꼭지가 같고 평행하기 때문에 요거 억각 같고, 마찬가지로 요거 억각 같고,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와 양끝각의 길이가 같으니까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된다라고 했다고. 자, 그럼 당연히 요 길이는 얼마야? 팔이 되겠네. 자, 그리고 요 삼각형에서 봤을 때, 요 삼각형에서 봤을 때, 자, 요 길이의 두 배가 얘가 되는 거니까 얘는 십육이 되겠네. 그치? 답은 십육. 자, 구 번. 일반 사각형의 각 변의 중점을 연결한 사각형은 뭐가 된다 그랬냐면 평행사변형이 된다 그랬어. 뭐냐면 요 대각선은, 요 대각선을 중심으로 해갖고 요 삼각형으로 봤을 때 중점을 연결하기 때문에 요 대각선의 길이의 반이 얘가 될 거야. 그러면 색깔로 구분하자면 요거를 노란색이라고 얘기하면 마찬가지로 요 삼각형에서 요거의 반이 얘가 될 거니까 이걸 노란색이라고 얘기하면 요 변의 길이와 요 변의 길이는 같겠지. 됐지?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쪽에서도 요거의 반이 얘라고 하면 이거 파란색이라고 놓고 보면 당연히 요 삼각형에서 요거의 반이니까 이것도 파란색이 돼. 자, 그러면 요 길이 요 길이가 같으니까 당연히 뭐야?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얘는 뭐가 되냐면 평행사변형이 된다. 평행사변형. 쓸 때는 평행사변형이라 다 써야 돼. 나는 지금 평사라고 쓴 거야. 자, 그리고 뭘 구하자? 이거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했어. 자, 그러면 에이씨, 즉 요 길이가 얼마라 그랬냐면 오라고 했어. 오. 그럼 당연히 요 길이는 반이니까 이분의 오가 되겠지. 뭐 이분의 오. 당연히 여기도 이분의 오가 되겠지. 됐지? 자, 마찬가지로 자, 여기에 얼마라 그랬냐면 칠이라 그랬어. 그럼 얘는 이분의 칠이 되겠지. 당연히 여기도 이분의 칠이 되겠지. 그러면 둘 더하면 칠, 둘 더하면 오. 그치? 그래서 뭐야? 십이. 그치? 그래서 이렇게 십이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. 아, 이거는 밑에다가 십이 이렇게 구할 수 있다. 결국에 뭐냐면 요거 더하기 요거가 바로 요 사각형의 둘레랑 똑같다고. 응? 여기 오 더하기 칠. 중점을 연결하면 자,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가 있고. 자, 십일 번 문제. 자, 엠엔의 길이를 물어봤어. 이거 공식으로 하지 말고 그냥 대각선 그어서 중점을 연결한 선분의 성질을 이용해주면 된다 그랬다고. 자, 이렇게 놓고 봤더니만 요 삼각형에서 요 길이는 요 길이의 반이야. 얼마? 십. 그리고 요 삼각형에서 요 길이는 이 길이의 반이야. 얼마? 육. 그 둘을 합하면 얼마야? 십육.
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가 있다.